자, 안녕하세요, 하란입니다. 자, 오늘 할 것은 이제 스토리 모드로 제2의 옴닉 사태라는 거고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하다 못해 스토리 모드를 만들어 버렸네요. 참 대단합니다. Made by 운바벤 삼바 솔저가 나왔습니다. 스승님이 그 병에 걸리셔서 일단 스승님을 찾으러 가봐야겠고. 네, 솔저한테 스승이 있습니다. 맵에 흩어져 있는 누구십니까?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예. 난 알고 있지. 얘야? 예. 스승님, 안녕하세요. 몸은 괜찮으신가요? 아니, 자네는 내 제사 솔저에서 스승님께서 큰 병에 걸리셨다. 여기까지 찾아와서 정말 고맙고 하지 않나 네, 그게 무슨 말씀? 제 곧 옴닉 사태가 발생할 것이다. 여러 오버워치 영웅들을 찾아 가르침을 받도록. 제2 옴닉 사태라뇨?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꼭 세상과 모든 게 네 손에 달렸다. 스승님, 정신 차리세요. 벌써 이렇게 가버리시면 내 세상인 건가? 됐다. 여기 루슈님이 계신 곳이라 했는데. 자, 루슈에게 인사를 하여 임무를 받으세요. 안녕하세요, 루슈님. 안녕, 솔더 세븐티식스 무슨 일로 온 거야? 저도 루슈님처럼 인첩해지고 싶어 왔다. 내가 말하지. 그러면, 자, 크루세이, 방해꾼들이 있다네요. 감사합니다, 루슈님. 임무를 받았습니다. 루슈가 좀 빨라진 느낌인데. 방해꾼들을 모두 잡고 크루세이더의 라인하르트 스승이 있는 곳으로 가자. 죽겠. 주는 게 스토리인가? 방해꾼들이 어디 있는지 알겠군. 실도 땅.
된 건가? 아, 모두 잡고 저성으로 들어가자. 아니. 이거 어떻게 깨? 이게 사람 깨라고 만든 거야? 어? 깼다. 솔로 쓰디 너가 해냈구나. 대단한걸. 루시님, 왜 여기에? 요즘, 아니, 질주를 부여한다 해서 날 죽였어. 이런, 다 미쳤어 버렸어. 이 근처에 메르시님이 있다고 하는데. 여긴 아니네. 아, 여기 있다. 메르시님 안녕하세요. 뭐야, 저번 솔저 76 오랜만이네. 무슨 일이야. 자, 메르시 회복 스킬을 가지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. 좋아, 대신 조건이 있어. 원하시는 건 뭐든지 다 해드릴까요? 사펜 루시우 좀 성격 좀 내쳐졌어. 너무 시끄러워. <laughs> 뭐야? 어? 루시우를 처치하세요. 어이. 잠깐만, 날 왜 죄송, 지우시키라고. <laughs> 어쩔 수 없어. 내가 나한테 질주까지 무했는데 왜 이렇게. 그럼 조용히 성에서 나가지. <laughs> 쓰레기인데. 그럴 순 없지. 에? 55초. 1분?
안해. 아니, 계속 스크립트 커서 이거 이지랄. 안 할 거야. 저 없애버릴 거야. 존나 힘 빠지게 계속 루시만 잡고 있었다. 조종도 바꾸고 감도 바꾸고 다 했는데 개새끼. 안 할 거야?